제 생각엔 일단 그-
음.
네, 어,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분 생각이 제일 중요하죠.
에, 제 생각엔 일단은 이제 맨시티가 돈을 많이 썼고
음.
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맨시티가 저희가 지난번에 징계받는다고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이번에 결과가 나왔죠.
네,
항소 결과는 한국 시간 칠월 십삼일 날 맨시티에게 출전 금지 징계가 이제 뒤집어졌다.
네.
무혐의로. 그 원인이 증거 불충분이다. 뭐 이런 내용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음.
먼저 이 결과를 가지고 축구계의 많은 유명 인사들이 한마디씩 했습니다.
아르테타 같은 경우 맨시티에는 챔스에 나갈 자격이 있다라고 인터뷰를 짧게 했더라고요. 짧게 하고 이번에 털었죠. 이 대 영으로 맨시티를.
털었죠?
뭐 한 번 턴 거 가지고 뭐 한 번 털리겠습니다.
한 번이요?
우승이 날라갔잖아.
그거 우승 안 해도 돼. <laughs>
램파드는 맨시티 징계에 자기들은 희망을 건 적이 없다. 챔스 진출은 자력으로 할 거다. 솔샤르는 제도 얘기를 해요. 솔샤르부터 이제 에프에프피는 클럽들이 이제 재정적으로 운영되기 위한 제도인데 우리는 이를 준수하고 지킬 것이고 그거, 그거에 대해서 뭔가 옳다 틀렸다 징계가 어떻다 하는 건 우리가 말할 게 아니다.
어, 어. 와, 씨, 한 발 빼는 거 봐.
다른 사람들이 의논할 문제다.
<laughs> 어?
아니 얘네들이 첼시도 그렇고 위반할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 한 발 빼네.
어, 한 발.
왜?
아, 그러니까.
맨유는 왜요? 맨유는 돈 많이 버니까.
아니, 맨유는 아닌데, 그런 거에 <laughs> 착해서?
음. 솔샤르는 애기라서 그래. 짬이 안 돼서 그래요.
인터뷰 깔끔하게 잘했지.
착해서?
짬이 안 돼서 그래.
인터뷰 깔끔하게 잘했지.
착해서, 야, 그럼 램파드 짬이 되냐?
짬 안 되니까 안 하는 거야 걔도.
아, 짬 안 되니까.
아, 램파드도 근데 시티에 잠깐 뛴 적이 있잖아요. 덜 푸른 심장.
아, 덜, 덜 푸른 심장.
그래요. 짬도 안 되고 첼시고.
어. 보면 램파드랑 솔샤르랑 뭐 아르테타까지도 그냥 깔끔하게 했어요. 딱. 근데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한 분들이 대표적인 분이 한 분이 계시고 <laughs> 한 분이 계시고 일단은 라리가 회장은 씨에이에스 자체가 수준 미달이라고 너무 이게 결정이 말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인터뷰를 했고, 클롭은 부정적으로 하긴 했는데 일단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지저분한 감독, 감독님. 아, 진짜? 어.
맨시티가 다음 시즌 챔스에 나가게 돼서 기쁘다. 그러나 축구계에 좋은 결정은 아니었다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축구계에 좋은 날은 아니었다. 이거 이따가 기억해주세요. 이 멘트. 그런 에프에프피는 되게 적정선이 있는 룰인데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모두가 힘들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무리뉴가 근데 이제 이거 말고도 다른 인터뷰가 또 있거든요.
야, 솔직히 통쾌하다.
판결은 불명예스러운 결정이다.
어.
그들이 무죄라면은 천만 유로의 벌금을 받지 않았을 것이고 그들은 유럽 대회에서 밴을 당해야 된다라고 진짜로 워딩 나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원래 기존에 있던 징계가 이어져야 된다.
네.
그들이 무죄인지 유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결정 자체는 불명예스러운 결정인 게 틀림없고 이, 이는 에프에프피의 종말이다라고 무리뉴가 얘기했어요.
어우, 씨.
세게 얘기했어.
세다에 어디 보세요.
무리뉴가 토트넘의 종말입니다. <laughs>
그것도 맞아.
그래서 무리뉴 이거 말고도 많아요. 인터뷰가 되게 비아냥거리는 게 엄청 많아. 뭐 쟤는 무죄일 수도 있다.
<laughs> 감독님, 그런 인터뷰할 시간에 우리 선수 한 명 더 지도해 주세요.
어. <laughs>
이거에 대해서 펩이 반응했잖아요.
지난 몇 년 동안 사람들은 우리가 거짓말을 했다고 얘기를 했고 여러 가지 말들을 했는데 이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뒤에서 얘기하지 말고 앞에서 경기장에서 나하고 얼굴을 맞대고 얘기하자라고 일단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정적으로 얘기했던 다른 구단 감독들에 대해서 딱 얘기를 해버린 거야, 처음에.
깡패예요? <laughs>
잘못을 했다면 징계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안 받은 거에 대해서 리버풀, 맨유, 아스날과 같은 엘리트 클럽은 우리의 존재가 아마 불편할 거다. 근데 우리는 징계를 안 당했고 규정을 잘 지켰다. 어제는 축구계에 좋은 날이었다라고 클롭을 그냥 까버렸어.
와, 씨. 아, 근데 여기 인터뷰에 좀 불편한 게 있네요. 리버풀, 맨유, 아스날 같은 엘리트 클럽이라고 해놓고
토트넘은 빠졌네. <laughs>
토트넘은 중소야.
무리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도 무리뉴는 안 나오네?
엘리, 아, 그러니까 엘리트는 아니어도
급이 안 되는 거지.
어.
언급은 해줬을 수도 있지 않나?
토트넘 언급하면 이제 울버햄튼도 언급해야 되고 에버튼도 끼워줘야 되고 다 끼워줘야 돼.
그치. 울버햄튼 언급하면은 그래.
야, 너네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너네는 뭐야?
<laughs> 야, 너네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니 우승 해봤어?
웃음? 무리뉴, 예, 무리뉴가 그렇게 세게 얘기했는데 답장이 없는 게 우리 감독님 또 어.
뭐 섭섭할 수 있지.
무풀이네 아예. <laughs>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 약간 맨유 팬들은 좀 그럴 수 있죠. 우리가 돈이 많았는데 맨유처럼 돈을 쓸 수 없어서 알렉시스 산체스와 매과이어를 우리는 데리고 올 수 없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원래 축구계에서 돈을 많이 쓰고 있었고, 근데 이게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벵거가 그걸 대표적인 인사다라고 콕 집어서 얘기를 했더라고. 그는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전부터 돈을 많이 썼다. 퍼거슨도 많이 썼다. 근데 일단 최고의 클럽에 있으려면 돈을 쓰는 거는 당연하고 그렇지 않으면 뒤처진다라고 이제 펩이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부분은 벵거가 돈을 많이 썼다, 퍼거슨이 돈을 많이 썼다. 우리가 돈을 쓴 건 뭐 잘못이 아니다. 누구나 다 쓴다. 이런 식으로 간 거죠.
그럼 일단 벵거, 벵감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열이 받네요.
벵감님부터?
별로 열 안 받았는데 이게 말을 들으니까 열을 받네.
<laughs> 그러니까
벵거가 돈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 거는 사실 지가 뭘 하는데 저를 <laughs> 아니 선수였잖아.
네. 그 당시에?
선수였잖아.
그 당시에 선수였죠?
이삼십 년 전에.
네.
알지도 못하고 하는 소리다.
음. 그러니까 뭐 그 싸게 싸게 데리고 왔어.
우리 클럽 레코드가 외질 오기 전에 레예스였어요.
호세 레이에스?
그래.
음.
베르캄프 벵거 오기 전에 왔었고, 그리고 프티랑 오베르마스 걔를 바르샤로 팔아가지고 산 거예요.
피레스. 아, 오베르마스 비쌌겠다. 아, 맞다. 보- 오베르마스가 바르, 바르셀로나 갔지.
걔네들 팔아서 바르샤에서 같이 뛰었어요. 과르디올라랑.
음.
아, 심지어 같이, 같이 던.
네.
그리고 제가 어디서 봤는데, 벵거가 이십일 년 동안의 net spending이랑 펩이 그 이십일 개월 동안 쓴 net spending이 거의 같았습니다.
음.
그래.
벵거가 나왔던 건 산체스랑 매가이어를 언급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아스날 맨유를 이제 저격하려고 하다 보니까 벵거가 나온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뭐 논리적으로 뭐 벵거 그걸 알아서 한 건 아닌 것 같고
음. 그러니까 뭔가 생각을 좀 해봤어.
어.
나도 퍼거슨 돈 많이 썼다고 하는데 나는 솔직히 일부는 인정이지만 나도 일부는 불인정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초반에 많이 썼던, 썼던 시절이 있어.
많이 썼던 시절이 있지.
퍼거슨도. 루니 데려오고 뭐 퍼디난드 데려오고 호날두 데려오고 이럴 때는 많이 썼단 말이야.
많이 썼지. 어.
근데 그 이후로 구단주 바뀌고 구단주에서 투자를 안 해주니까 그때도 맨유도 번 돈으로 썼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막 베베 데려오고 오베르탕 데려오고 막 닉 포웰 이런 애 데려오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펩이 왜 이런 인터뷰가 나왔는지는 대략적으로는 왜 그랬는지는 알 것 같아.
어, 어, 어.
왜냐면 스트레스가 좀 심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예시가, 예시가 틀렸어.
아니 그럼 첼시가 나와야지 왜 맨유랑 아스날이 나오냐?
음. 근데 사실 램파드가 긍정적으로 인터뷰를 해버려가지고 첼시를 건드릴 건덕지가 없죠.
아르테타는 그럼.
자격이 있댔잖아.
아르테타는 이제 벵거 얘기를 한 거니까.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자기 뱉어놓고 좀 그렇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해가, 어,
제 생각엔 일단 그,
음.
네, 어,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분 생각이 제일 중요하죠.
에, 제 생각엔 일단은 이제 맨시티가 돈을 많이 썼고
음. 음, 음.
네,
어찌 보면 이제 지금 정황상이지만은 이제 편법을 썼다. 그런
음.
네,
건 이제 이제 어느 정도 다들 이제 공경을 하게 좀 인정하는 부분인데
음.
네, 네,
일단 이제 펩은 감독이잖아요. 그리고 대표잖아요. 거기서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그 법적으로 그 규정에 맞게 어찌됐든 무죄를 입증하는 게 구단의 입장은 맞고 그게 잘 됐든 잘못됐든
음. 음, 음.
네.
음, 음.
펩도 이제 구단의 이제 리더의 입장으로서 그러면은 그 상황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본인도 어쩔 수 없이 이제 회사의 이제 직원의 입장으로서
음.
옹호를 한 거지.
월급쟁이야.
아, 그걸 인정해야 되는 인터뷰를 했어야 됐고
아, 네,
음.
그리고 동시에 제 생각에 좀 섭섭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나머지 구단들이 이제 합심해서 거의 계속해서 유죄를 주장하고
음, 음.
네.
그치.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추측이지만 펩한테 개인적으로 뭐 연락을 했다거나 하진 않고 언론적으로 계속 욕을 하다 보니까 발끈을 했고 무죄가 뜬 순간 이제 남을 감정적으로 표출이 좀 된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음.
처음에 이 인터뷰를 보고, 펩 인터뷰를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구단에서 시켰나?
근데 이게 무죄라는 게 이게 그 맨시티가 이제 죄를 안 지졌, 죄를 안 졌다기보다는 입증이 안
죄가 입증이 안 된다?
입증이 안 된다.
어,
되고 어찌 보면 이그 얘기했던 에프에프피 룰이 그렇게 체계적이지 않았던 거죠. 사람의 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체계적이려고 하려면 그걸 확실하게 규정을 졌어야 됐는데 맨시티는 어찌 보면은 좀 머리가 좋게 처음부터 그 규정에 위반되지 않게 행동을 했던 거고 고소를 당했을 때도 자신이 있었던 거고 왜냐면 자기들은 그쵸.
음. 음, 음. 증거 다 만들어놨으니까.
그 룰에 맞춰서 편법으로 잘, 편법인지 모르겠지만 그 룰에 피해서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무죄라는 게 확실하게 내부적으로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고소를 당했을 시점부터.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맨시티 선수들, 감독, 팬은 잘못이 없어.
네.
내가 봤을 때는.
그렇죠. 네.
왜냐면 감독도 구단에서 쓰라고 하니까 돈을 갖다가 쓴 거고,
아, 당연하지.
그게 맞다고 했으니까.
된다고 하니까 산 거고, 선수들도 주니까 받은 거지 사실은.
아니에요.
월급쟁이, 사실 냉정하게 놓고 보면은 돈 많이 받는 계약직 월급쟁이들이에요 다.
그치? 감독이 구단 운영에 관여할 이유는 없잖아. 선수들 해서 성적 내는 게 감독이지.
그렇지.
음.
그러는 것도, 그러니까 맨시티가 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다 준비를 해놓은 거고, 유에파가 이거 관리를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 룰에 허점이 너무 많아.
이상적인 룰을 만들어 놓고 관리 방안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벌어진 일이 아닐까.
제가 봤을 때 펩이 좀 심한 것도 있어요. 좀 깔끔하게 그냥, 그냥 뭐 판결에 뭐 존중한다 하고 그냥 넘어갔으면 됐는데 제가 봤을 때 그런 건 좀 본인이 좀 더 욕을 다 먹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음. 음.
총알 바지로.
그런 것, 그런 것도 있고, 왜냐면은
어, 선수들은 아예 인터뷰를 안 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이게 봐봐.
어,
이천십팔 년에 루머가 나왔어.
어, 어. 어.
한참 막 그때 순위 경쟁하고 있을 때 풋볼리크스에서 터트려 버렸잖아요.
그렇지.
이게 분명히 선수들 개인들은 나는 되게 열심히 구단을 위해서 뛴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구단이 잘못했대.
맞아, 맞아. 어.
그럼 난 잘못한 놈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분명히 경기력에 영향이 갔을 거고, 선수 관리에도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뭔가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어. 아. 음. 네.
그런 멘탈 관리 이런 게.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터진 거지.
음. 아.
이번에 무죄, 무죄다 하면서 해가지고 터져가지고 이런 감정적인 인터뷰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전 본심은 아니라고 봐요.
본심일 수도 있어.
근데 펩이 좀 원래 경기장에서도 보면은 약간 이거 약간 이거 올라오면은 막 옛날에 뮌헨에 있을 때 람
열정적이잖아. 음.
팀 닥터.
잡고 막 씨, 아다다다다다다다 막 쏘, 쏘고 막 그랬잖아 막.
그러니까 아게로랑 싸우고. 음, 음.
어? 약간 그런 정신 상태가 지금 다시 돌아온 게 아닌가. 그래서 와다다다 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벵거 데려오고 퍼거슨 데려오고 이렇게 얘기한 거지.
맨시티 구단이 잘했다 잘못했다는 사실 우리가 어차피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실제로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는 거고 그거 가지고 니네가 잘못했다 어쩌다는 팬들이 얘기할 건 아니고 그냥 뭐 펩의 발언에 대해서 아쉽다 정도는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 정황상은 수상한 면이 있다.
있지.
어, 수상하죠. 아, 수상하고 뭐 어찌됐든 뭐 결과는 그렇게 됐고 펩이 제 생각에는 좀 심하긴 했어요.
<laughs> 네.
심하긴 했고 어,
인터뷰.
음.
인터뷰 심하게 했는데 어쩌겠어. 이미 엎질러진.
벌어진 일.
<laughs> 제가요?
죄송하다 하시죠 한번.
아, 제가 펩을 대신해서 사죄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팬이 죄송하다고 하나요?
그러면 챔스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나는 근데 이거는 그렇다 쳐도 약간 그래도 우리, 우리 감독님이 풀 때를 찾아서 다행이야.
어. 아, 무리뉴?
좀 이렇게 쌓였던 걸 약간 그 말하고 싶어서 입 근질거리는 걸 여기다 다 푸는 느낌?
음.
어,
아, 화풀이가
아,
어, 화풀이가 생긴 느낌.
생기는 느낌.
하나 걸렸다.
어, 여기다 대고 아우 지금 막 신났잖아.
어.
이렇게 열정적인 분인지 어?
어.
다시 그 열정이 돌아, 돌아오셨어.
그 입 터는 게 성적 좀 올라오고 이제 딱 사건 터지니까 이슈 나오니까 바로 나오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인테르 때를 마지막으로 그 열정이 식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에프에프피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게 이대로 뭔가 이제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유에파도?
근데 여태까지 유에파 행보를 보면은 잘못을 인정하고 자기들이 결정했던 걸 번복하고 하는 사례는 난 많이 못 봤어.
왜냐면은 음.
그냥 흐지부지 F, 에프피는 계속 유지될 거야.
그러면 지킨 애들은 계속 지키고 바보같이 꼼수 쓰는 애들은 계속 꼼수 쓰고.
지킨 애들 지키고 바보같이. 아, 꼼수 쓰고.
근데 이게 사실 진짜 보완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렇게 할, 할 건데.
뉴캐슬이야 다음은.
그니까.
그러네.
음.
어, 다음은 뉴캐슬이야.
음. 근데 사실 맨시티도 억울한 부분이 있죠. 첼시도 돈 그렇게 써놓고 첼시는 이제 만들어 놓고 그 이후로 이제 안 벌리게끔 이미 시스템이 돼 있었던 거고 맨시티는 한참 쓰고 있는데 된다 그래서 막 쓰고 있는데 갑자기 룰이 딱 생겨버려가지고 그 계획을 세워놓은 게 있을 텐데 그러니까 잘했다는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었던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상 일이 모든 게 다 막 옳고 그르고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니까.
음. 보면은 참 우리 레비 회장님 불쌍해. 어떻게든 에프에프피 지키려고 선수 싸게 데려오고
걔는 에프에프피 아니잖아.
그냥 그냥 하는 거잖아.
지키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돈 벌려고 그러는 거잖아.
어떻게, 어떻게 지키려고 이백만 깎고 백만 깎고 어?
그냥 미친놈이잖아.
<laughs> 요리스 어떻게 데려왔는지 알아?
이천만에 합의했는데 당일에 천팔백만 들고 왔다면서요.
어, 미친놈이야.
돈, 야, 돈이 없어 이랬대. <laughs> 당일에 나와가지고.
그리고 예전에 누구였지? 누구 데려오는데 상대 구단에서 기념으로 유니폼 하나 줘라.
음.
레비가 주고 그 돈 깎아서 이적료 줬어.
미친 새끼.
<laughs> 그렇게 한 푼 두 푼 모으는 겁니다, 여러분. 에?
그래서 구장도 세우고,
적당히 하라 진짜.
그래서 구장 세웠어.
어?
어,
그래서 구장 세웠어. 그 돈으로. 유니폼값 오만 원으로 구장 세웠어.
레
아스날은 벵거의 피와 땀으로 올린 구장이고 여기는 이제 레비의 협상으로 <laughs> 만들어낸 구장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진짜.
벵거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
어.
벵거 아웃을 그렇게 외치던 사람이 뭘 눈물이 나.
아 진짜 눈물이 나.
벵거 눈물이나 웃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아유.
<laughs> 네.
맨시티는 좋든 싫든 다음 챔스에서 보게 될 것 같아서 맨유 입장에서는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에 좀 더,
네. 아, 네.
그러게요. 아, 사드를 무조건 해야겠네.
예, 힘을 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경기 남았죠?
두 경기 남았는데 두 경기 다 이겨서 올라가면 돼요.
아, 두 경기 남았어요?
네.
음.
잘 하시고 알겠습니다.
음.
아, 근데 두 경기 다 이기면 자력이야?
자력이죠. 레스터가 마지막 경기니까.
아, 레스터를 이기면 되니까.
아, 레스터를 이기면 올라가는 거네.
레...
오반무의 모예스를 만나고 레스터를 만납니다.
아, 아, 빅, 빅매치네.
레스터 화이팅!
여우 화이팅!
레스터 이겨라 제발. 제발.
맨유 화이팅!
야, 그러면, 야, 그럼 우리 이번 시즌에 다 같이 손잡고 유럽 대항전 나갈 수 있네? 좀 급은, 급은
님 못 나가.
못
다르지만?
토트넘 못 나가잖아.
나가요. 아직 못 나가잖아요.
아, 뭐, 어떻게 결과 다를지 몰라.
<laughs>
아스날 에프케, 에프에이컵 이겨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올라가고.
네, 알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